안개신님의 모험가공, 무무공의 준비가 되었다 하오이다.
무슨 짓을?
지금부터 모험가공을 안전하게 옮겨줄 것이오.
혹시 주사위 한번 굴려보지 않겠어?
곧 안개신님의 강력한 힘에 영향을 받을 것이오. 꿈이
저를
안녕, 반가워. 당신네. 모험가공이 만들어놓은 길을 따라 안개신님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소이다.
쓸데없는 단서는 그만두라고 말했을 때.
이제 안개신님을 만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소이다. 모험가공, 우리가 가는 길이 안개신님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 믿소이다.
로페즈,
그자가 직접 나타났소이다. 저런 모습을 숨기고 있었다니 불길한 기운이 느껴지오.
사백리 기분 나쁜 목표다. 제 찬란한 망치에 조용히 죽어주실래요? 잠시 쉬어야겠어요.
훌륭한 자를 보고도 여기로 온 건지. 온몸을 벌집으로 만들어줄게. 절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게 아니.
사 분. 이 정도의 실력이지. 너의 영혼까지 내 힘이다. 미리 경고하지. 조화가 무너지는 그 소리.
로페즈님, 괜찮으신가요?
나를 이제 그만두지.
방해꾼들이.
너에게 더 신경 써야 할. 걱정 마라. 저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 테니. 무의미해질 거야. 너희들이 서로를 끝까지 믿을 수 있을지 궁금하군.
되었소. 로페즈 그자의 방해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지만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저를 찾아오셨군요.
모험가공, 기억과 안개의 신 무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소이까? 안개신님을 구할 수 있게 커다란 파수꾼을 계속 막아주시오. 모험가공, 안개신님의 힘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소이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에 대비해야 하오. 이럴 수가. 안개신님의 조화가... 안개신님이 괴로워하는 것 같소이다. 이제 진정한 안개신님을 마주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
모두 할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 덧없이 무의미합니다.
안개신님을 구할 모험가공, 안개신님은 구했지만 클라디스, 클라디스는 결국 결국 이렇게 할 생각이었던 것이오이까.
그대의 목소리에 저 흐르는 기억들 나 지금 여기 어디쯤일까? 이 여행의 끝 눈물뿐일까 두려워. 꿈결 너머 길을 비추는 두 별을 잇는 눈빛이 따스한 옷색의 믿음 되어 이 아스라한 세상 물드네. 하얀 어둠 속 마주하며 걸어온 우리 길 잃은 날 불러주던 환한 목소리 저 돌아온.